아, 정말 잘 들었습니다. 홀로 된다는 거.
노래가 좋으니까 노래를 바꿔서 불렀으면 어떻게, 어떻게 됐을까 생각해봤어요.
네. 노래? 그쵸? 노래를 바꿔서 부르면은, 어, 글쎄요, 뭐, 이름도 좀 바뀌지 않을까요?
변선희, 이진섭.
변선희. <laughs> 아, 근데,
역시 재성이 어울리네요. 그죠?
아, 저, 선희라는 이름에는 이 씨가 어울린다고.
특히나 변씨, 변, 예.
진섭이라는 이름에는 정말 변 씨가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이 씨,
근데 선희 그러면 오히려 박선희, 뭐 김선희 더 잘 어울리. 그래도 이선희 씨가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죠?
네. <laughs> 우리가 어, 이렇게 좋은 노래를 제이에게나 뭐 홀로 된다는 걸 비롯해서 좋은 노래를 막 부르기까지는 정말 많은 분들이 뒤에서 참 도움을 주셨죠.
네. 특히나 제일 중요한 분들이 곡을 만들어주시는 분인데 그분들의 수고를 빼놓을 수가 없죠.
네. 네, 그래서 오늘 이런 뜻깊은 자리에 저희들이 모셔봤습니다. 이선희 씨는 어느 분을 모셨어요?
저는 제 노래 모든 곡을 작곡했다 그래도 과언이 아닌 송시현 씨인데요.
네.
또 이분은 자신이 직접 노래도 하세요.
송시현 씨 그러면 잠깐 자리해 주실까요?
송시현 씨를 저는 모시겠고요.
네.
그리고 변진섭 씨는?
저는요, <laughs> 저, 제 노래를 작곡도 해주시고 아마 저하고 활동을 굉장히 많이 한 분입니다.
네.
노영심 씨 모시죠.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근데 두 분을 보니까 정말로 닮았어요. 제가 평상시에도, 평상시에도 참 궁금했는데 정말 형제분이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게끔 닮았어요. 근데 별 남자분은 거기에 대해서 별 불만이 없을 텐데 노영심 씨는 좀 다를 것 같아요. 어떠세요?
이제는 그럴 단계가 지났고요. 차라리 어떤 때 위로가 돼요.
네, 뭐래요?
네.
뭐래요? 차라리?
어떤 때 위로가 된다고요.
아, 위로가 된다고요? <laughs> 저도 노영심 씨 이렇게 뵐 때 저랑 닮았다는 얘기 들으면 기분이 좋아요. 부근하신 게 아주 저 정말 친동생 같습니다.
네.
그래갖고 저희 어머니께 물어봤어요. 어렸을 때 혹시 잊어버린 동생, <laughs> 잃어버린 동생이 없으냐고. 아, 그런 일은 없다고. 근데 참 집안 식구들 분위기가 비슷비슷해요.
네. 네, 두 분은 정말 어울리세요. 저희는 어때요? 저희도 잘 어울리죠?
근데 송시현 씨하고 이선희 씨하고는요, 역시 안경도 쓰시고 좀 비슷한 면도 있고 송시현 씨가 훨씬 이쁘신데요.
네. 예, 그죠?
이뻐요?
아니 저 아니요, 송시현 씨가 좀 이쁘시고 오히려 저 이선희 씨가 조금 멋있어요.
멋있죠?
그쵸?
근데 그 칭찬입니까?
네.
<laughs>
나쁜 소리는 아닌데 특히 좋은 소리도 아니죠.
나쁜 소리 같지는 않은데 또 썩 기쁘지는 또 않네요.
네, 좀 약간 애매모호한 그런 얘기를.
<laughs>
네, 저희가 나왔으니까 이분들이 또 나오셨으니까 노래를 안 할 수가 없죠.
네, 그럼요.
그래서 어, 송시현 씨하고 저는 저희가 콘서트 때 자주 불러드렸던 사랑이 지는 이 자리를 준비했고요.
네,
또 노영심 씨하고 변진섭 씨는
저하고는요 요번에 신곡인데요.
네.
노영심 씨가 만들어주신 곡 꿈에 보는 겨울이라는 노래 같이 불러보도록 하죠.
네. 음. 꽃잎이 떨어질 땐 그대 눈 뜨지 말아요. 그토록 아름답던 꽃잎 피었잖아요.
사랑이 멀어질 때
사랑이 멀어질 때
그대 말없이 떠나요. 그토록 사랑했던 추억이
얼룩질까 두려워. 사랑이 지는 이 자리 추억만 서러워. 그대 눈 뜨지 말아요. 내 눈물 보이기 싫어.
내가 그리울 때
그리울 때
그대 돌아와도 좋아요.
그토록 사랑했던 옛날로 돌아가고 싶어요. 돌아가고 싶.
어...
화이팅!
변진섭, 변진섭, 변진섭,
이선희 화이팅! 이선희 화이팅! 이선희 화이팅! 이선희!
이거 못 쳐, 이 할망구야!
아니 이 할아방구가 그냥 이거 노망이 들었나? 아니 우리 딸 저 응원하는데 왜 치라 그래요? 응?
저기 딸이 어디 있다는 거야? 남자 녀석만 둘 있는데.
아, 이 양반이 눈까지 멀었나? 아, 저 앞에 내 딸 이선희 이쁘게 생긴 애 아주 그냥 쫙 빠진 애 있잖아요.
아이고, 쫙 빠져서 바지만 입고 댕기냐? 어?
아니 그러면 대기 아들은 바지 안 입고 그러면 뭐 치마만 입고 다녀? 어?
아이고, 어렸을 땐 치마 입어서 키웠어.
자,
근데 크면서 바지 입혔어. 무슨 얘기야?
아이고 저 아들이요 저 양반이 아버지하고 아들하고 둘 떨어진 게 똑같네 똑같아.
그래, 아들이야.
아이고 참, 아이고
그래, 우린 들 떨어졌다. 떨어져서 저기는 납작하게 됐냐? 어? 동글동글 굴렀냐?
이 양반이 김밥 옆구리 터지는 소리하고 앉아있네.
아이고. 아이, 소리만 들렸지 터지진 않았어.
제가 어디 이게 납작해졌어요? 봐요 얼마나 이쁜데. 야 선이야, 그 총각하고 놀지 마. 아니야?
아이고, 떨어져라, 떨어져. 어? 내가 좋은 색시 많이 알고 있다.
아니 그러고 아니 그러고 노래 같은 걸, 아 가만 있어봐.
아, 좀 그만하세요.
어?
그만하세요.
아버지.
그만하세요, 어머님.
노래 같은 걸 불렀어야지.
무슨 노래를 불러?
노래냐고 뭐? 뭐? 맨날 놀아 놀아. 아이고 공부도 못하게 생긴 게 뭘 허구한 날 놀아 놀기는.
저 나이에 무슨 추억이 있다고 추억의 책장을 남겨? 추억 많지도 하겠다. 아이고.
나는 세계 같은 아들 열 트럭 갖다도 한 갑도 안 가져. 트럭만 갔지.
아이고, 대게 같은 딸 열 트럭 갖다 주면 나는 휘발유만 빼서 라이터 기름으로 써. 무슨 얘기야? 어?
아, 이 양반이 그냥 입맛을 하고. 야 선이야 떨어져. 그녀하고 놀지 마.
어?
놀지 마.
나한테 마음에 있어? 왜 이렇게 나한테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봐주는 거야?
정말. 왜들 그러십니까? 진짜 그, 아, 아, 창피해.
그만하세요.
아,
뭐가 창피해요?
아, 창피하잖아요.
뭐가요?
어머니랑 아버지랑 저렇게 싸우시는데 창피하잖아요.
아, 뭐 저 정도 가지고 그러세요. 에이, 다들 자랑스러우시니까.
어, 네. 근데 참 재밌게 싸우시네. 아주 사이좋게.
네. <laughs>
어르신들이. 근데 이선희 씨 참 씩씩한 것 같아요.
제가요?
예, 저, 어머니께서 따님 자랑하시는데 보니까 뭐 아주 굉장히 씩씩한 딸처럼 뭐 바지만 입고 다니고 우리 선희는 막 그 굉장히 이렇게 씩씩한 여성으로 아주 건강하고 씩씩한 여성으로 이렇게 얘기하대요.
제가 어, 건강한 면은 있지만 네, 씩씩한 것도 있어요. 그런데 <laughs> 아니 근데 왜 바지하고 씩씩한 거하고 왜 연관이 돼요?
아니 연관이 됐을 때 그러면 저 치마 입, 입으신 적 있으세요?
그럼요. 학창 시절에는 교복 입었죠.
교복이요?
예.
교복도 모르죠. 또 증거 있어요? 학창 시절에 교복 치마 입을 때는.
제가 그래서 저의 그 혼자만 봐요?
네.
봐요. 교복 입었죠?
어, 그래서 이선희 씨 학창 시절입니까?
네.
저 혼자만 잠깐만요. 자, 여러분 보세요. <laughs> 이선희 씨 학창 시절. 아, 참 아주 머리도 이렇게 동글동글한 게 참 귀여웠네요.
네.
근데 학창 시절은 제가 멋있었어요. 제가요, 학창 시절에 교복을 탁 입잖아요.
변진섭 씨가요?
그럼요. 지금 지금도 잘생겼다고 그러는데 이 얼굴이 많이 덜해진 거예요.
지금은 귀엽다는 말은 제가 이해해요.
학창 시절에는
근데 어렸을 때도 이쁘다는 말을 도대체가 감이 안 돼요.
글쎄요. 제가 뭐 이렇게 저 우리 고등학교나 중학교를 가면 항상 여학교들이 있거든요.
예. 예.
주머니 손을 탁 넣고 교복을 탁 챙기고 이렇게 탁 가잖아요. 그러면은 <laughs> 막 저 여학생들이 어우 멋있다고.
꿈에 그렇게 거짓말하면 못 써요.
아니 저
제가 변진섭 씨 형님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변진섭 씨 어렸을 때 사진을 하나 한 장 갖다 주세요 그랬거든요.
네. 네. 어렸을 때도 얼마나
어머, 전 다른 사람인 줄 알았어요.
잘생겼죠?
어쩜 그렇게 생겼어요? 제가 여러분들 보, 보여드릴게요. 완전히 개구쟁이의 그
잠깐만. 잠깐만, 이거 어떤 사진이?
짠! 보세요.
<laughs>
입속에, 아우, 왜 입을 이렇게 크게 벌렸어요?
아 근데 이선희 씨가 저기 이 저에 대한 외모에 대해서 질투를 하시는 것 같아요. 제일 못생긴 사진만 골라갖고 이렇게 와갖고 와서 저기 이거 좀 창피하게.
아니에요. 제일 잘생긴 사진이라고 주셨어요, 이게.
아 근데 우리가 이렇게 사진 얘기하니까요.
네.
정말 옛날 생각나고 이렇게 그만하세요 이제. 추억도 생각나고 그래요. 그래서 요즘 여러분들 졸업도 하시고 그러는데
어, 예. 얼마 안 있어서 졸업 시즌이고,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노래가 있는데, 글쎄요, 졸업의 분위기에 가장 어울리지 않을까 해서 나름대로 준비해봤거든요.
네. 네.
저는 To Sir With Love 이고,
저는 Unchained Melody를 생각.
지난 날에 꿈 많던 시간 뒤에 쌓인 그리움 하룻밤을 지새도 못다 할 이야기. 난 이제 알 수 있어요. 내게 가장 소중했던 순간을, 아름다운 그 추억을 언제나 내 맘속에 하얀 눈송이와 같이 맑고 투명한 그 빛깔로 아름다운 그 추억. 모든 것이 뜻대로 쉬울 수가 없단 그 말, 어린 시절 그때는 이해할 수 없었죠. 난 이제 알 수 있어요. 내게 가장 소중했던 순간을. 난, 난 다시 돌아가고파. 언제나 내 맘속에 하얀 눈송이와 같이 맑고 투명한 그 빛깔로 언제나 내 맘속에. 어, 특히나 팝송은 불러보지 않았죠, 방송에서.
네, 자, 마, 자주 안 불러.